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올해 무인년 한 해도 늘 건강하시고 또 번성하시길 빌겠습니다.
5월 12일 제천시장 이상천. 수상하신 정선우님께.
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밝았습니다. 지난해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이 자는 올 한해도 시민 여러분의 안녕과 행복을
뵙게 돼서 참 기쁩니다. 우리 뽑아냈다 금방 옆으로 옮겨 심는 게 아니라 이건 2026년까지 하는 사업이에요. 회장님도 참석해 주시고 또 우리 1조 2천억입니다. 그래서 1인당 되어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또 유혁상 주민자치위원장님, 노영철
이제 뭐 코로나 종식되고 이러고 나면은.
대류 주민들은 대류 앞길을 지나지 않고서는 일상.
이런 상상을 해서 이제 검토 보고를 했더니 이 실무부서에서 아주.